군 검찰이요, 비상계엄 관련해서 현역 군인 10명에 대해서 긴급 출국 금지를 신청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그 선관위 안팎의 3일 CCTV가 확인이 됐고요. 계엄군 6명이 선관위 전산실에 들어간 겁니다. 그래서 권총으로 무장을 해서 신분, 목적 등을 안 밝혔고요. 무언가 찾는 듯한 행동. 저 장면이 아닙니다. 저 장면은 국회 장면인데요. 지금 화면이 다른 게 지금 나오고 있는데 그런 상황이고, 그다음에 계엄군이 누군가와 통화하는 장면도 여기에 나와 있는 모양입니다. 그래서 불법 계엄 선언, 목적성 가진 사전계획 정황으로 파악을 해서, 예, 이거 지금 이 행안위 야당의 주장입니다만, 그래서 이런 상황이 벌어졌다는 말씀을 제가 추가로 속보로 전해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 뭐 송영훈 그 대변인께서 얘기를 해주셨습니다만, 또 말씀도 같이 해주시죠.
예, 뭐 좀 한동훈 대표가 사실 이 지금 입장을 바꾼 것이 자신에 대한 체포설 때문에 발끈한 것이 아니라 이 지금 대통령 행위가 이 소위 말하는 내란 수괴로서의 행동이 구체적으로 지금 드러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지금 명백한 이 지금 반헌법적이고 반국가적인 행태다.
네. 네. 네네.
이 한동훈 대표도 법률가잖아요.
네.
그렇다고 한다면 이 행위가 갖고 있는 심각한 문제성에 대해서 당연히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.
예.
그리고 오늘 뭐 홍장원 뭐 국정원 차장이 지금 국회 정보위에 와서 이야기를 했잖아요. 그러니까 여인형, 그러니까 대통령이 직접 전화를 해서 구체적으로 지금 체포해야 될 사람들을 이 이름을 쭉 이야기를 하더라.
네.
근데 본인도 그 이야기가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는 그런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고, 자, 그런 상황이 된다고 한다면 지금 한동훈 대표 입장에서는요, 사실은 어떻게 보면 <clears throat> 지금 한동훈 대표 입장에서는 사실 이러한 상황 자체가 지금 빨리 어떤 식으로 종결되는 것이 필요하다는 생각이고, 앞서 우리 송영무 변호사 말씀하신 것처럼 이 상황 자체가 또 현재 진행형이라는 것이죠.
예.
이 또다시 대통령이 계엄을 다시 또 선언할 가능성이 있다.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대통령이 지난번 계엄 때처럼 이번에 또다시 계엄을 시도를 한다고 하더라도 제가 생각했을 때 동원될 수 있는 군은 병력은 거의 없을 거라고 봅니다.
예. 예.
지금 그 지난 계엄 때 동원되었던 수방사, 특전사 이 두 사령관이 오늘 뭐 지금 사실상 이 부분에 대해서 양심선언을 하다시피 자신들이 제2차 계엄에는 동원되지 않을 거라는 이야기를 분명히 했고요.
예.
그리고 지금 군내에서 앞서 우리가 방금 우리 앵커에서 읽어줬습니다만 군검찰이 관련된 그 지금 그 군 요직에 계셨던 분들에 대해서 지금 출국 금지를 했다. 그렇다고 한다면 군내에서 동요하지 않는다는 것이죠. 그런데 문제는 대통령이 2차 계엄을 시도하는 그 자체가 대한민국에 미치는 행위가 너무너무 크다는 것이죠.
예. 예.
사실 지난번 1차 계엄이 그래도 이 150분 만에 종료가 되고 난 뒤에 그나마 이 지금 대한민국에 대한 또다시 이 좀 신뢰와 기대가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, 이것이 그러니까 헌법적인 제도적 통제가 되지 않고 다시 대통령이 또 무리한 시도를 하는 그 행위 자체만으로도 저는 대한민국에게 미치는 영향이 어마어마하다는 것이죠.
예. 네네. 예.
이런 부분들을 생각한다고 한다면 한동훈 대표 입장에서는 조금 더 망설여서는 안 되겠다는 그런 판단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.
알겠습니다. 지금 저 속보가 지금 계속 돌고 있는데요. 제가 다시 한번 좀 정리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군 검찰이요. 검찰이 계엄, 방첩, 수방, 이 특전사령관 등의 출국 금지를 신청을 했습니다. 국방부는 현역 군인 10여 명, 10명으로 좀 정해진 것 같습니다. 긴급 출국 금지를 신청한 상황이고요. 군 검찰은 또 향후 검찰 특별수사본부의 인력을 파견할 계획입니다. 또 군 검찰은 적극적으로 수사에 협조할 예정이다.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 여기에 대해서 국방부는 수방사, 특전사, 방첩사령관 직무 정지를 단행을 했고, 국방부는 또 사령관 3명을 분리 파견 실시를 했습니다. 국방부는 이어서 각각에 대해서 대기 조치를 지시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국방부에서는 이제 뭐라 그럴까, 이제 방금 언급해 주신 또 다른 뭐 가능성 뭐 이런 것에 대해서 이미 선제적인 조치가 다 내려진 것처럼 보여지고, 또 이제 수사는 이제 본격화되는 상황입니다.